안녕하세요. 루디아 공방입니다. 화요일 오전이에요. 오늘은 어떻게 행복한 하루를 보내실 생각을 해보셨나요? 오늘 하루는 날씨는 비록 흐리지만 루디아 화분을 보시면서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습하고 이런 날씨에도 어떤 행복한 생각을 하고 있으면 하루 종일 우울하기보다는 행복한 하루가 되더라고요. 예, 오늘 제가 쇼츠에서 보여드렸듯이 루디아 롱분 세트 준비를 해보았고 너무나 멋진 롱분 세트입니다. 요즘에 롱분 많이 인기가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찜하시기 바라겠고요. 롱분은 이렇게 루디아 화분에서만 나오는 디자인들이기 때문에 다른 공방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우주 아래 하나뿐인 롱분입니다. 번호는 11번부터 5세트 준비를 해보았기 때문에 얼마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롱분 11번이고요. 달팽이 무늬가 예쁘게 있고 나뭇잎 무늬, 요즘 나뭇잎 무늬가 많이 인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이나 다른 회원님들이 나뭇잎 디자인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 높이는 왼쪽 17, 오른쪽은 17이 되고요. 조금 한 몇 미리 정도 높아요. 넓이는 내경 8.5, 여기는 9.5. 11번 번호 붙여져 있는 거 이렇게 약간 사각 디자인으로 해놓고 다리는 4개가 안정적으로 달려져 있고요. 여기는 다리가 3개가 있습니다. 물구멍은 이렇게 가운데 동그라미로 되어 있어요. 여기 이렇게 두 가지 세트에 좀 더 길은 롱분, 이거는 정말 길은 롱분이기 때문에 카메라에 담아지지도 않는 그런 화분인데요. 높이가 정말 넓어요. 21.5, 넓이는 10.5가 됩니다. 정말 높은 롱분이고, 저희가 저번에 이 칼라 한번 보여드렸죠. 새롭게 만들고 있는 루디아 화분의 칼라인데, 이게 은근히 식물을 심어 놓으면 약간 이끼가 낀 것처럼 되게 예쁜 그런 칼라가 됩니다. 이렇게 3개 세트 가격 얼마냐? 택배비 무료로 배송하고 가격은 70,000원입니다. 정말 저렴하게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둘러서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도 사이즈는 비슷하지만 한 번씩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재볼게요. 높이는 18, 오른쪽은 15, 넓이 8.5, 여기는 9cm. 장미꽃의 디자인의 그런 장식이 있고, 여기는 고리가 <coughs> 있는 장식이 있습니다.
이런 장미꽃이 있는 장식은 더 가격이 높이 받아야 되지만 정말 예쁜 디자인이고 또 저렴하게 저희가 할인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기회에 가져갈 수가 있고요. 이렇게 사각 디자인에 있는 그런 화분이고 12번 제일 큰 롱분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높이도 거의 11번하고 비슷한데요. 20.5 그리고 넓이는 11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내경으로 재고 있고요. 이렇게 리본 디자인의 리본 모양의 장식이 멋지게 달려있는 카키색의 롱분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3개 세트 7만원에 배송하고 있어요. 네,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도 너무나 멋진, 이건 이제 13번부터는 원형으로 저희가 구성을 해보았고, 13번에 높이는 19, 이거 조금 더 높네요. 그리고 가운데 거는 15.5, 넓이는 9.5, 여기는 9cm, 이렇게 해서 멋진 루디아 롱분 세트예요. 요즘에 에오니움이라던가 또는 아메치스 같은 목대 있는 그런 다육이를 많이 심으시기 때문에 그런 롱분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물론 루디아 화분은 다육뿐만 아니라 야생화를 심으셔도 너무나 멋지고 야생화가 뿌리를 잘 내리는 그런 화분입니다. 높이는 21, 넓이는 9.5가 돼요. 기르면서도 약간 좁은 스타일이기 때문에요. 좀 많이 큰 사이즈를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에 저희가 큰 사이즈만 준비를 해볼 거고요. 사이즈 잘 보시고 주문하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주문하시면서 뭐 이거 바꿔주세요, 다른 디자인이 없나요? 뭐 14번에 앞에 두 개는 마음에 드는데 뒤에 큰 게 마음에 안 들어요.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잘 생각해서 이 세트대로만 주문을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주문하시고 생각보다 좁네요, 뭐 이렇게 하시면서 반품 절대 받지 않습니다. 높이는 17.5, 그리고 가운데 거는 14, 여기는 10cm, 여기도 10cm. 이렇게 장미꽃 디자인이 예쁘고요. 저희가 반품을 이제 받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반품하다 오면은 저희가 보내드릴 때 잘 보내드렸지만 반품을 포장하시면서 허술하게 포장하기 때문에 파손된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저희만 손해잖아요. 그리고 또 반품된 걸 일부만 환불해 드릴게요. 그러면은 또 구독자님들께서 기분 나빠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반품을 받지 않습니다. 잘 보고 구매를 하시길 바랄게요. 여기도 높이는 20.5, 여기는 9.5. 이거는 약간 이렇게 사각, 입구가 사각형인, 그리고 리본 모양이 예쁘게 있는 14번 세트 마찬가지로 7만원에 하고 있고요. 15번입니다. 15번. 15번은 <clears throat> 나뭇잎이 세트네요.
높이는 17, 오른쪽은 높이가 17, 오른쪽도 17 비슷해요. 여기는 10.5, 여기는 9cm. 이렇게 나뭇잎 디자인이 멋지게 있는 그런 농분 세트예요. 이건 약간 제 밑에가 펑퍼짐해서 좀 더 뿌리가 큰 걸 심을 수 있는 거고, 이건 이렇게 길쭉한 날씬한 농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큰 농분은 이렇게 높이가 21.5, 여기는 11cm입니다. 이렇게 해서 15번 마지막 번호 세트였고요. 너무 멋진 번호 그 농분 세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서둘러서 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루 종일 날씨가 흐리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주 내내 계속 비가 온다고는 하지만 저희가 이제 곧 휴가철도 오고, 그리고 이렇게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 루디아 롱분 보시면서 또는 루디아 화분 세트 보시면서 마음만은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저희 루디아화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저희가 지금 구독자가 1300명이 넘지만 2000명이 넘으면 특별 할인 행사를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서 꼭 구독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